네, 교과서 속 창의 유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유형 1입니다. 방송사에서 이제 한 개의 프로그램을 방송할 때마다 전체 프로그램의 10%에 해당하는 시간 동안 광고를 방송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60분짜리면 6분이 이제 광고인 거죠. 60분짜리 다큐멘터리를 방송하려고 합니다. 60분짜리 다큐멘터리를 방송하는데 광고 시간이 15초짜리가 있고 20초짜리인 상품을 한 개씩은 꼭 내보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15초만 내보낼 수도 있고 20초만 내보낼 수도 있는 게 아니라 15초와 20초를 한 개는 꼭 내보내야 돼요. 적어도 한 개씩은 꼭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최대 광고할 수 있는 상품의 개수를 구하시오. 광고 내용이 바뀔 때마다 시간의 간격은 없습니다. 바로바로 이제 delay 없이 그냥 하는 거죠. 자, 해보겠습니다. 15초짜리 상품, 그 다음에 20초짜리 광고가 있습니다. 15초짜리 상품을 X개라고 얘기하고요. 20초짜리 상품을 Y라고 얘기한다면 15초짜리는 15X만큼 걸리겠죠. 20초짜리는 20Y만큼 걸리겠죠. 근데 이제 60분짜리이기 때문에 60에 10분의 1이니까 100분의 10, 100분의 10은 10분의 1이잖아요. 아무튼 약분하면 6분이 걸려야 돼요. 근데 여기다 분 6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지금 이게 단위가 초니까 6분은 몇 초지요? 그렇죠. 360초여야 됩니다. 이걸 합쳐서 모두 360초 안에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5로 좀 약분을 해보면 3x 더하기 4y는 72가 되겠죠. 자, x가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광고를 적어도 한 개씩은 내야 되니까 우선 1부터 시작하는 건데요. Y부터 먼저 정해볼까요? 요거를 푸실 때 이렇게 좀 편하게 하겠습니다. 4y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72라고 하고요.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약분하면 18이죠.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얘가 어차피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요. 개수니까요. 4의 배수니까 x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x에다가 4의 배수 넣어보겠습니다. 4 넣으면요. 얘가 12죠. 얘가 12니까 4 넣으면 마이너스 3이고 얘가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15개 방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의 배수니까 8 넣어보겠습니다. 8이면 마이너스 6이니까 12개 방송할 수 있고요. 12 넣으면 마이너스 9니까 9개 방송할 수 있습니다. 16개 넣으면 마이너스 12니까 6개 방송할 수 있고요. 20개 넣으면 마이너스 15니까 3개 방송할 수 있고요. 24개 넣으면 얘 방송 못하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광고할 수 있는 최대 상품의 개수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더하면은 모두 19개 방송할 수 있고요. 20개 방송할 수 있고 21개, 얘가 22개, 얘가 23개네요. 그래서 방송할 수 있는 최대 광고 개수는 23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미지수 한 개짜리인 방정식이 미지수가 두 개짜리인데 식은 하나짜리인 방정식이 됐고요. 거기다 일일이 집어넣어서 풀어야 되는데 요걸 이제 풀 때 y를 중심으로 변형을 해주면 x의 범위가 조금 줄어지죠. 1부터 안 넣어봐도 되고요. 4의 배수부터 들어가야지 약분돼서 이제 자연수가 될 테니까 4의 배수를 넣어보면 23개짜리 방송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